이것도 비슷한 사례입니다. 그래서 소득 있는 행과 부모님이 같이 이제 그 생계를 같이 하고 그 주민등록에서 같이 이제 거주를 하고 있는데, 행이 사실상 뭐 예를 들면 일용직일 수도 있고요. 연봉이 굉장히 낮습니다. 그래서 소득 없는 아버지를 따로 사는 동생이, 예를 들면 연봉 1억인 동생이 공제받으면 어떻겠냐, 이런 또 질문을 해도 이제 예를 들면 국세청이 또 오락가락하는 경우도 있는데, 뭐 이렇게 같이 사는 행이 부모님을 실질적으로 부양하고 봐서 따로 사는 동생이 공제를 못 받으십니다. 이렇게 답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예. 이런 것도 공제받아도 자동 적발되지는 현재까지는 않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뭐 이렇게 부모님이 이중으로 공제받을 때는 그럼 누가 공제받아야 되느냐? 첫째, 실제 부양하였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사람이 원칙적으로 공제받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뭐 2번, 3번 한번 보시면 되고요.